날씨가 벌써 한여름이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픽 티셔츠를 입자니 마음에 드는 그래픽이 없고 로고 티셔츠를 입자니 좋아하는 브랜드 로고가 없는 분들을 위해 오늘 부담 없이 입기 좋은 무지 티셔츠 하나 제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지티와 함께 코디하기 좋은 여름 치노 팬츠 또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여름 스타일링이 어렵고 애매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드릴 티셔츠는 무인양품에서 나온 태반수 저지 티셔츠입니다. 먼저 티셔츠 원단은 적당히 두께감이 있으면서 빈티지한 터치감이 느껴집니다. 태반수라는 게 도톰한 원단의 두께감을 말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체형 커버를 참 잘해주는 두께감입니다. 유두점이 보이거나 안에가 비치거나 하는 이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원단의 텍스처는 광택이 있는 실키한 느낌보다는 적당히 자연스럽고 살짝 까슬한 느낌이었습니다. 원단 특징 때문인지 색감이 소프트하고 굉장히 부드럽게 표현되던데 저는 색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본적인 무채색 컬러뿐만 아니라 약간 회색빛이 도는 블루, 그린, 베이지 모두 굉장히 감성적인 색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름뿐만 아니라 가을, 봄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톤인 것 같아요. 사이즈는 크게 나온 제품이 아닙니다. 구매 전 실측표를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웬만한 남성분들이라면 라지 이상으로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엑스라지 기준 가슴 단면이 118이면 70kg 이상 나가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엑스라지 이상 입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태반수 저지 너무 덥지 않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면 폴리 혼방 면 원단 같은 경우 기능성 원단처럼 매끈하고 실키한 느낌이 있잖아요. 반면 무지에서 출시된 태반수 저지 티셔츠의 경우 만져보았을 때 약간 솜털 같은 부드러움이 느껴집니다. 아마 이 터치감에서 많은 분들이 덥다고 느끼시는 것 같은데요. 더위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지만 저는 개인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여름에는 더위 때문에 반팔 셔츠도 못 입고 긴팔 셔츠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린넨이나 얇은 원단이라고 해도 절대 못 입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 티셔츠는 크게 문제없이 잘 입는 것 같아요. 티셔츠 원단이 스웨트 원단처럼 무게감 있지 않으면 큰 차이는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오히려 조금 두께감이 있는 기능성 소재의 어떤 폴리 혼방 원단을 착용하였을 때 저는 더 덥고 또 땀이 날 경우 차가운 느낌을 견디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반팔티는 웬만하면 이 정도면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본인의 성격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티셔츠들과 간편하게 입기 좋은 치노 팬츠를 소개해드려 볼게요. 자, 유니클로 빈티지 레귤러 핏 치노 팬츠입니다. 가격을 떠나 기본의 충실함을 잘 담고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봉제, 핏, 포켓, 디테일, 루프 등 치노 팬츠에 담겨있는 디테일이 굉장히 꼼꼼하게 들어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먼저 원단은 일반적인 치노 팬츠처럼 두껍고 조직이 단단한 느낌은 아닙니다. 근데 오히려 그래서 더 여름에 편하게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여름에 치노 팬츠 너무 덥고 두꺼워서 절대 잘 못 입거든요. 근데 이 치노 팬츠는 오히려 조금 더 얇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일반 슬랙스 같이 지나치게 얇진 않습니다. 그래서 기장을 여유있게 선택해서 신발에 떨어뜨려서 입었을 때 연출되는 구김과 실루엣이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느꼈습니다.
원단 표면에 빈티지한 워싱감이 살짝 있어서 잘만 입으면 캐주얼하면서 클래식한 그 중간 톤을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색감은 베이지, 브라운, 올리브, 네이비 이렇게 네 컬러가 나와 있는데요. 네 컬러 모두 사실 어떤 매칭을 해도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취향껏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지와 올리브가 참 예쁜 것 같더라고요. 실루엣은 레귤러 핏이라고 나왔지만 저는 종아리 부분이 조금 슬림한 편이라고 느꼈어요. 가급적 정 사이즈보다는 여유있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허리에 맞추기보다는 허리가 조금 크더라도 허벅지와 종아리에 적절한 여유를 두는 사이즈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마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이 기장일 것 같아요. 미국 아이비 스타일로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셔츠를 넣입하시고 정확하게 구두 위로 잘라서 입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데 팁을 하나 드리면 기장을 조금 여유있게 선택하는 수선을 저는 추천드려요. 그래야 클래식하게 입고 싶은 경우 롤업을 해서 기장감을 조절해서 구김없이 스타일을 연출할 수도 있고요. 조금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 날에는 기장을 길게 내려 운동화에 여유있게 얹히면서 구김 있는 내추럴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적으로 롤업을 얇게 여러 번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chino의 경우 일반 원단보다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얇고 여러 번 롤업 했을 때 원단이 뭉치고 두꺼워져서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때문에 롤업을 해서 기장을 딱 맞게 입고 싶은 분들이시라면 한 번 혹은 두 번만 적절한 두께로 너무 짧지 않게 롤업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기장을 딱 맞게 롤업하는 게 취향은 아니거든요. 뭐 강요는 아니지만 여러분이 바지가 신발에 떨어져서 구김이 적절히 생기도록 좀 여유있게 입는 스타일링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무인양품 태번수 저지 티셔츠와 유니클로 빈티지 레귤러 핏 chino를 말씀드렸는데요. 두 제품 모두 부담없는 가격대에 자연스러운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서 만듦새나 원단 또한 유행에 휘둘리지 않고 즐기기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름에 옷 입기 참 애매하고 어렵잖아요. 그런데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 스타일링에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매장 가서 직접 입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좋았다면 시청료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